해외 커머스 상품을 한국 소비자에게 소개하고 싶을 때 또는 내 상품을 해외 소비자에게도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죠. 오늘은 링크 하나만으로 콘텐츠 언어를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톡탁 링크 분석기의 언어 설정을 이용해서 해외 상품 페이지는 한국어로, 국내 상품은 영어 등 글로벌 언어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언어를 바꾸고 싶은 상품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브라우저 오른쪽 위에 있는 톡탁 링크 분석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페이지를 분석할 준비가 된 패널이 열립니다. 링크 분석기 상단을 보시면 이렇게 케이오처럼 표시된 작은 언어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바로 이곳에서 나중에 톡탁이 생성해줄 콘텐츠의 언어를 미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외 상품을 한국어 콘텐츠로 만드는 예시입니다. 지금처럼 아마존 유에스나 이육팔팔 같은 해외 커머스 상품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이제 링크 분석기 상단의 언어 버튼을 눌러 콘텐츠를 어떤 언어로 만들지 정해줄게요. 오늘은 해외 상품을 국내 소비자에게 소개할 거라서 생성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하겠습니다. 언어 설정이 끝났다면 링크 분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보고 있는 해외 상품 페이지의 정보가 톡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정리됩니다. 분석이 완료되면 톡탁 생성 화면으로 자동 이동합니다. 여기서 생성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해외 상품 페이지였던 정보가 이렇게 한국어로 된 쇼츠, 이미지, 블로그용 콘텐츠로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국내 커머스에 올라간 한국어 상품을 해외 소비자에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처럼 지금 판매 중인 상품 페이지를 하나 열어주세요. 링크 분석기를 다시 열고 이번에는 언어 버튼을 English로 바꿔볼게요. 해외 크리에이터나 파트너에게 소개할 때는 영어가 가장 많이 쓰이죠. 원하신다면 베트남어, 스페인어 등 다른 언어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 분석하기 버튼으로 상품 정보를 불러오고 생성 화면에서 생성하기를 눌러볼게요. 방금 전까지는 한국어로만 존재했던 상품 페이지였지만 톡탁에서는 이렇게 영어로 된 제목과 설명, 해시태그까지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하나의 상품 링크라도 언어 설정만 바꾸면 국내 쇼핑몰용 한국어 버전, 글로벌 마켓용 영어 버전, 동남아 파트너용 베트남어 버전처럼 각 채널과 타깃에 맞는 여러 가지 언어 버전 콘텐츠를 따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상품 페이지에서 톡탁 링크 분석기를 열고 상단 언어 버튼에서 원하는 언어를 고른 다음 링크 분석하기와 생성하기만 눌러주시면 해외 상품은 한국어로, 한국 상품은 글로벌 언어로 콘텐츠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톡탁 요금제를 처음 결제하시는 분들께는 첫 달 영 원 혜택도 제공되고 있는데요. 링크 하나로 언어만 바꿔서 지금 바로 글로벌 마케팅을 시작해보세요.